텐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내란 사태로 온 나라가 참 혼란스럽습니다. 그런 가운데 추운 겨울 밤에 참 많은 사람들이 차가운 아스팔트 위에 앉아서 우리나라의 그 안정을 위해서 또 평화를 위해서 열심히 표현을 하고 또 마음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렇게 온 국민들의 마음이 하나로 모아져 있지만 이 나라를 이끄는 사람들, 정치인들의 마음은 그렇지 못한 것 같습니다. 국민들의 그 마음을 제대로 헤아려 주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사태의 여러 가지 정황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밝혀지고 있지 않습니까? 정말 놀라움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특히 12월 3일 계엄을 해제시키기까지 그 저녁 밤 늦게까지 새벽까지 온 국민이 가슴을 졸이면서 방송을 바라보며 그 위기를 넘기던 그 순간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일촉즉발의 그런 상황에서 정말 사람들이 다치지 않고 간발의 차로 우리 계엄을 해제시킬 수 있었던 그 순간을 생각하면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만약 실패했다면 지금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리나라는 참으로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고 우리들의 삶도 말도 못하게 어려운 상황일 겁니다. 저도 계엄을 여러 번 겪어봤기 때문에 이것이 얼마나 어려운 문제인지를, 어려운 상황인지를 잘 알고 있어서 이번에 계엄이 내렸다고 그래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상상만 해도 끔찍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동안 우리가 누려왔던 그 평화가 얼마나 소중했던가. 은혜라는 그 노래에도 나오지만은 우리가 매일매일 누리고 있는 이런 평화로운 순간들이 얼마나 소중했던 것인지 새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또한 그 사람들이 좀 더 좋은 그 공직, 좋은 자리에 권력이 있고 그런 자리에 오르려고 굉장히 애를 쓰죠. 서로 경쟁도 하고 싸우면서 또 옳지 않은 방법으로 또 옳지 않은 처신으로 그 자리에 오르려고 노력을 하지만 사실 그런 자리가 결국은 패망의 자리가 되는 그런 것을 우리가 지금 목격하고 있습니다. 남들이 부러워했던 그런 자리들이 지금 그 사람의 평생이 다 날아가고 모든 것이 수포가 되는 그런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 정말 안전한 자리라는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느 자리에 있든 하나님께서 주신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가는 것, 그게 아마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닐까, 이런 것을 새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사람은 이렇게 크면서 유아기에서 성장기 그리고 성숙기로 이렇게 성장, 성숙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나이는 많은데 여전히 유아기에 이렇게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죠. 유아기에는 모든 게 나 중심입니다. 나밖에 모릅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 지나서 성장기가 되면 다른 사람을 이제 의식하게 되죠. 나와 또 남이라는 그런 나와 남이라는 X축, Y축, 그래서 방정식이 이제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런 방정식 속에서 이제 우리들이 나뿐만 아니라 남도 생각하게 되죠. 그런데 이제 성숙기에 접어들면은 이제 상당히 복잡한 방정식에 이제 빠지게 됩니다. 나하고 너만 있는 게 아니고 그 사람들도 있고 우리들도 있는 그런 세계를 우리가 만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라는 단어가 이렇게 다가오고요. 그들이라는 단어가 다가오게 됩니다. 내가 포함되어 있으면 우리고 내가 포함 안 했으면 그들이 되겠죠. 우리가 이제 언제까지나 이 세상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을 그들이라고만 여기고 또 우리라고 여기지 않을 것인가 하는 문제, 이것은 이제 우리가 잘 결정하면서 살아가야 될 중요한 문제이죠. 그래서 그 우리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될수록 그 공동체를 생각하게 되고 이런 사람은 정말 성숙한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번 그 추운 겨울날에 아스팔트에 앉아서 우리 공동체의 평화와 안전 그런 것을 위해서 소리를 높이는 사람들을 보면서 저 사람들은 참 성숙한 사람이다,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또 이런 사람도 있었습니다. 이제 갑자기 비상사태가 선포되자 그리 달려가서 국회를 보호하려고, 국회의원들을 막으려고 급히 달려가던 사람들이 택시를 잡아탔는데 그 택시가 현장에 손님을 내려놓고 그리고 돌아가면서 그 손님에게 몸 건강에 몸 조심하라면서 그 받았던 택시 요금을 환불해서 다시 보내주면서 응원해주는 이런 사람들이 정말 성숙한 사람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죠. 또 <clears throat> 그 자리에 참석하지 못하니까 정말 미안하다면서 미국이나 저 지방 이런데 외국에 있는 사람들이 그 현장, 국회의사당 현장 근처에 있는 음식점들, <clears throat> 커피숍들 이런 데다가 커피를 100잔, 1000잔, 1000잔 이렇게 굉장히 많은 것을 돌보내서 예약을 해놓고 이거를 선결제라고 이렇게 얘기하더군요. 선결제 해놓고 사람들이 와서 무료로 마실 수 있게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게 정말 공동체를 생각하는 사람이죠. 성숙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그것도 좀 현장에서 멀리 떨어져 있지만 지방에서 혹시 올라오신 분들, 우리 교회에서 묵으시라고 숙소를 제공하겠다는 그런 교회도 있고요. 또 아이 출생을 기념으로 이렇게 여행을 가려고 돈을 모아놨었는데 그 돈을 가지고 당일날 버스를 한 대 빌려서 그 버스 안에 그 유아차를 타고 이렇게 나왔던 어린 아이들 너무 추우니까 그곳에서 좀 쉴 수 있도록 해주는 쉼터를 마련해 주겠다는 그런 부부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이는 <clears throat> 그 현장 일대에 화장실, 상당히 필요한 시설 아닙니까? 화장실 지도를 만들어서 이렇게 배포를 해주는 사람도 있습니다. 정말 성숙한 사람들이죠. 또 그 건물, 큰 건물이 있는데 그 큰 건물에 화장실을 사용할 수 있도록 거기를 개방해주는 그런 건물주들, 또 그 경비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참 이런 분들은 공동체를 생각하는 성숙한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나뿐만 아니라 나와 너뿐만 아니라 우리 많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그 사람들이 뭘 필요로 하고 무엇을 그 사람들에게 줘야 될지, 평화와 안정, 필요, 그런 것에 대해서 그들의 필요에 반응하면서 그들을 배려해 주는 것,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마침 이제 성탄절이 다가오니까 그 부근의 예배당에서는 그 십자가 옆에 반짝반짝하면서 성탄을 알리는 많은 그 어떤 장식품들 또 등들이 켜져 있습니다. 저는 그걸 보면서 그 인근에 있는 교회들이 그 시민들한테 예배당을 개방해 줄 수는 없더라도 화장실만이라도 좀 개방해 주면 얼마나 좋겠는가, 그분들이 교회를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성탄절을 앞두고 교회와 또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함께 살아가는 대한민국 공동체를 위해서 어떻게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고 또 그들과 함께 어떻게 협력하면서 건강한 공동체를 이뤄나갈 것인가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라는 이렇게 울타리를 치고 그 안에서 우리들끼리 뭔가를 하는 성탄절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호흡하고 같이 이야기하고 같이 살아가고 그런 그 공동체 일원으로서의 우리 그리스도인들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성탄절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우리 인류에게 선결제하신 날이죠. 보내주신 날입니다. 우리가 이 사랑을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이웃들에게 잘 이렇게 전포하고 또 그 사랑 나눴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텐텐 감사행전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하루에 10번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웃들에게 감사하고 또 하루에 10번 다른 사람들에게 우리가 받은 사랑을 나눠주는 그러한 것, 이것이 바로 텐텐 감사행전입니다. 예, 성탄절 잘 맞이하십시오. 감사합니다.